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의 관세 정책 여파로 미국 소비자들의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습니다. 미시간대가 발표한 사월 소비자심리지수는 오십 점 팔로 삼월보다 무려 십 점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. 이는 전문가들의 예상치인 오십사 점 육을 크게 밑도는 수치입니다. 주목할 점은 이 지수가 올해 들어 사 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. 향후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급증했습니다. 향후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육 점 칠 퍼센트로 삼월보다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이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사십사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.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 역시 사 점 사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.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를 담당하는 조안 슈 디렉터는 소비자들이 경기 침체의 위험을 높이는 여러 경고 신호를 보고하고 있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미국 경제가 물가 상승과 함께 침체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미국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의 늪에 빠질지 월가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경제 위기가 한국에도 영향을 미칠 것 같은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